네, 안녕하세요. 빨간축구입니다. 네, 월드컵 시즌이다 보니까 어, 각종 이벤트 행사가 승부 예측하는 이벤트가 많죠. 현재 네이버 월드컵 일 차 예선 일 차 열 경기 중 열 경기를 모두 마치면은 네, 백만 원을 맞춘 사람들 나눠주는 이벤트가 있는데 현재 삼십구만 사천구백팔십육 명, 사십만 명 중에 한 명만 살아남았다고 하고요. 근데 이 이벤트죠. 삼십구만 사천구백팔십육 명 중에 한 명만 살아남았고, 어, 사우디와 일본이 예상외 경기를 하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겠죠. 뭐 이 차와 삼 차도 있으니까, 네, 이 차와 삼 차도 있으니까 뭐 재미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요. 뭐 여기 링크는 네, 고정 댓글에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이 차 예선 이 차 리그 열 경기 맞추면 되고요. 뭐 저는 뭐 대강 그냥 눌렀는데 잘 되진 않는 것 같고, 어, 삼 차도 네, 십일월 삼십일부터 있으니까 뭐 이 차, 삼 차는 지금 참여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재미로 한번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네, 마치 당첨 확률이 삼의 십 승이죠. 네, 삼분의 일씩 열 번을, 네, 십 승을 해야 되니까 삼분의 일을 네, 열 번을 곱해야 되고요. 오구공사 대, 대 일인데, 네, <laughs> 육만 대 일이죠. 맞출 수 있는 확률이. 근데 축구는 그보다는 좀 낫겠죠. 네, 승패가 예측 가능한 경기가 일부 있는데 지금처럼 이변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극히 맞추기 어려운 그런 부분도 생길 수 있으니까 뭐 재미로 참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이벤트 링크는 네, 고정 댓글에 나, 남겨드릴 거고요. 네이버에서 하는 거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